전라남도 서해의 작은 섬 소악도.
네.
이곳엔 섬의 유일한 아이 현우와 그 곁을 지키는 흰둥이가 있다. 그런데 이들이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
선생님이요.
선생님이요? 선생님이 어디 멀리서.
월요일마다 목포에서 배를 타고 들어오시는 담임 선생님을 마중 나온 길인데 선생님을 알아보고 먼저 반기는 건 흰둥이다.
소년과 개. 개와 소년이 났네.
이들 사이에서 펼쳐지는 푸른 바다보다 아름다운 이야기, 그 속으로 들어가 보자.
섬소년인데 별난 우정입니다. 한글을 읽을 줄 안다는 거죠.
12월의 완연한 겨울, 소악도로 가는 길은 만만치 않다. 목포에서 하루 한 차례 백길로 꼬박 1시간 30분을 달려야 닿을 수 있는 소악도는 바다 위에 산이 하나 우뚝 솟은 듯하다 해서 이름 붙여졌다. 이곳은 9가구 20명 정도가 주민의 전부인 작은 섬이다.
네.
현우의 초등학교, 중도초등학교 소악분교.
혹시 한 명?
학생이라고는 4학년 현우 단 한 명. 이렇다 보니 선생님과 현우는 언제나 과외 수업이다.
세상에. 우와.
아래 수를 올려서 나타내는
34개가 남아불죠.
나는 불제. 아, 쪼까 또 거시기 한대네.
12,304.
교실의 솜씨 자랑도 모두 현우의 그림뿐이다.
아무도 불잖아.
아, 좋은 점이 있네요.
일단 사도 전부 다 좋.
네.
이곳의 유일한 학생인 11살 현우. 하지만 현우 곁에 늘 그림자처럼 함께인 단짝이 있으니 바로 이 녀석 흰둥이다. 수업 시간이면 귀신같이 알고 교실로 들어오는 흰둥이.
아유, 선생님 벌써 수업 시작했어요?
걔는 사투리 안 쓰는구만.
수업도 현우와 함께 받을 정도로 사랑을 받고 있는데
네, 뭐 흰둥이가 수업 중에 저희들에게 방해를 준다든가 그런 건 없습니다. 저희들이 흰둥이가 저희들 말을 잘 따라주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학생보다도 말을 더 잘 듣는다 그럴까요? 그럴 정도로.
학생보다 말을 더 잘 듣는다? 과연?
참 재현?
에게 그럼 그렇지.
10,000원 정도 바꿔주라고 한다.
말 잘 듣는 학생 흰둥이의 모범생 비결은 수업 시간엔 무조건 자는 것이었다.
10원짜리 1234개.
아,
사진 하나 찍어주시죠.
사진 한 방.
우리 사진 하나 찍어달라고.
그런데 갑자기 사진을 찍어달라는 선생님.
사진은 왜 갑자기? 우리가 둘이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사진 찍을 줄 사람도 없고 그래서.
이날 소악분교의 전교생이 선생님과 사진을 찍었다.
이야. 이야.
어느새 현우와 함께 어엿한 학생이 되어버린 흰둥이.
야. 아이고, 흰둥이
이 둘은 이제 동창생인 게 아닐까?
흰둥이 웃는 거 봤어요?
쉬는 시간이라고 해도 달리 놀아줄 친구가 없는 현우.
흰둥이 입장에서도 노는 걸까요?
하지만 흰둥이가 있어 외롭지 않은데 누가 11살 개구쟁이 아니랄까 봐 흰둥이를 상대로 복도에서 레슬링도 하고 이번엔 재미있는 얘기를 해주겠다는데 어찌 흰둥이 표정이?
뭐? 고속도로에서 거꾸로 가는 차를 말하는 그런 거
아이고, 나 좀 구해줘요.
학교 주변은 어디든 현우와 흰둥이의 놀이터.
가자!
아유, 학교 혼자 있으면 심심하겠다, 진짜. 그죠?
네. 아, 그래도
이맘때면 교정엔 풍성하지는 않지만 겨울을 여는 동백꽃이 핀다.
어.
별다른 가게 하나 없는 섬인지라 동백꽃 꿀물이 이 겨울 최고의 간식거리다.
와.
혼자 먹어?
야, 혼자 먹지 누구 줄 사람도 없어.
이게 무슨 꽃이야?
동백꽃이요.
지금 먹은 건 뭔데?
동백꽃 꿀?
아니, 꿀은 꿀이죠.
달콤한 꿀맛을 어찌 혼자만 맛볼 수냐.
벌이 저걸 따다가 먹는 꿀이니까요, 그죠?
의리의 사나이 현우.
그렇죠.
흰둥아, 너도 한 입? 야유, 정말 꿀맛인데.
우와, 힘이 솟는구먼.
재밌어.
쏟아서
오후 체육시간.
어디 갔어요?
학교 바로 앞에 펼쳐진 모래사장이 그대로 운동장이 된다.
소라예요, 소라. 야.
선생님과 현우가 몸을 풀고 있는 동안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바닷가에서도 흰둥이는 현우 곁을 떠나지 않는다.
현우야, 내가 지켜볼게.
둘 이상이 있어야만 가능한 뜀틀 넘기.
체육 시간인가요?
달리 학생이 없으니 선생님은 인간 뜀틀이 되어 현우의 친구가 되어주기도 하는데
친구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수업의 진행에 있어서 좀 어려울 때도 있기도 합니다만은, 어떨 때는 제가 친구가 되어주기도 하고 어쩔 때는 또 흰둥이가 친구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
그렇죠. 참, 우리 주주클럽은 어디서 또 이런 곳을 그러니까요.
현우의 곁엔 언제나 함께하는 선생님과 흰둥이가 있어 섬 생활이 든든하기만 하다.
찾았어요. 참 대단하시네요.
이게 영화 같아요. 네, 뭐
그러니까요. 매일 영화 속인데.
아주 네, 우려했어 보입니다.
예. 예.
머리를 못 뛴다니깐요.
예. 이게 또 경쟁 상대가 있어요. 더 뛰는데 걔랑 같이 뛰려니 사람이
흰둥이에게 모처럼 인심 한번 쓰려는데
나 머리 마사지 해줄게.
지치죠.
<laughs>
모래 마사지. 간다. <laughs> 도망간다.
또 뛴다.
3년 전 흰둥이와 처음 만나서 지금까지 섬의 유일한 친구로 함께하고 있는 이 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단짝이 됐다. 오후 썰물 때가 되고 정규 수업 시간이 모두 끝난 후에도 현우는 학교에 남아있다.
어, 집에 가자고? 벌써 그렇게 됐나?
수업 다 끝났어, 이제?
나
그럼 이제 끝났으니까 집에 가야겠네?
물 들어서 못 가요.
물 들어서?
네.
그럼 언제 가?
물 쓰면은 가야죠.
물 빠지면.
어, 물 빠질 때까지 있어야 되는 거야?
네.
음.
참. 오. 응?
물이 빠진다고요?
예, 예.
학교 안에선 물이 빠질 때를 기다리며 현우는 풍금을 두드려 본다.
아, 저는 반주만 나오면 자꾸 전 민정 씨 생각이 나서요.
이 순간에 흰둥이는 현우의 어설픈 풍금 소리를 자장가 삼아 스르르 잠이 든다.
저기 야.
초등학교 때 의자.
네.
오후 5시 서서히 물이 빠지자 집으로 향하는 현우. 집과 학교 사이엔 300m 정도의 바닷길이 놓여져 있는데 반대편엔 현우 아빠가 마중을 나오신다.
아버님이시구나.
<laughs> 네. 저렇습니다. 예. 뭐 통상적으로 쓰는 말이죠. <laughs> 수영에서 그냥 말아.
하루에 두 번 열리고 닫히는 바닷길.
저거 보세요.
오.
아, 물이 빠지니까 길이 생기네요.
물이 완전히 빠질 때까지 기다려서 바닥이 드러나야만 현우와 흰둥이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희한하네.
어둠이 내려앉은 소악도.
저게 전기가 저렇게 들어오는 게 신기합니다, 진짜.
현우는 집에 돌아왔어도 흰둥이와 한시도 떨어져 있질 않는다.
네. 어? 흰둥이 귀가 금방 요다 같지 않았어요?
흰둥이마저 없었다면 현우는 아마도 이 섬을 떠나 육지의 학교로 전학을 갔을지도 모른다.
예. 깜짝이야. 이야, 스타워즈도 되네, 밤엔. 이야.
아무래도 그 학교 생활, 공동 생활을 모르니까 자칫 잘못해가지고 이기적인 그런 애로 크지 않을까 싶은 그런 걱정 때문에 보내려고는 했는데 뭐 제 마음 같아서야 뭐 보내고 싶어도 자기가 안 간다고 그러니까 못 보내죠 이제.
그날 밤 현우는 밤하늘에서 흰둥이의 별을 찾는다.
무슨 흰둥아 별 많지? 흰둥이 네 별이 어떤 건 줄 알아? 바로 저거야.
현우 곁에서 든든한 친구가 되어준 흰둥이. 외로운 섬 생활이지만 가장 가까이에 있어 소중한 친구로 함께하길 바랍니다.